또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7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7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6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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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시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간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계시록 4장 4절로 11절 말씀입니다. 계시록 1장에서 3장은 사도 요한이 이 땅에서 받은 예수님의 계시의 말씀이고 계시록 4장에서 22장은 사도 요한이 3층천으로 끌어올려져서 주신 계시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계시의 말씀으로 공중재림 때의 모습과 환난의 모습과 혼인잔치의 모습과 지상재림과 천년왕국과 심판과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다 보여주시고 기록하게 하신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고 요한을 3층천으로 끌어올리셨습니다. 요한을 3층천으로 끌어올리신 분은 성부 하나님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시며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요한은 성부 하나님을 볼 수 없으며 성자 예수님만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며 하나님의 보좌도 있고 그 옆에 예수님의 보좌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을 직접 본 자들이 있습니다.
이사야가 보았으며 에스겔이 보았으며 미가야가 보았으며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변화산에서 보았으며 바울이 보았으며 다윗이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중 재림하실 때에 보좌와 같이 내려오며 이때 보좌는 1층천에 내려오게 되어 신부 후보생은 공중으로 들림받아 7년 환란을 공중에서 내려다보게 될 것이며 이 세상은 7년 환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보좌에 앉으셔서 무엇을 하시나요? 모든 피조물을 감찰하시고 계시며 통치하시고 치리하시고 계시며 공의로 심판하시고 백보좌에 앉으셔서 심판하십니다. 이것은 왕 중의 왕이라는 것을 의미하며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을 영안으로 보고 묵상할 때에 공중 재림의 때에 오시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보좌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마음이 순수하여 쓴뿌리가 제거되고 심령이 정결하여 팔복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장의 사람이 되어야 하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보좌를 보게 되어 이 세상을 보는 시각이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게 되고 성경을 보는 시각이 다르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을 통하여 사람마다 믿음의 분량이나 은사의 분량이나 은혜의 분량이 다르다고 하였으므로 그런 만큼 받게 될 것입니다. 요한이 보았던 보좌 주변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첫째, 벽옥과 홍보석 같고 무지개가 녹보석 같이 보좌 주위를 둘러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보좌 주위에 24장로가 흰옷을 입고 금면류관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왜 24장로가 흰옷을 입었나요? 그것은 예수님의 보혈로 씻김 받은 자를 의미합니다. 왜 금면류관을 쓰고 있나요? 예수님이 왕관을 쓰신 것은 디아데마로 왕관을 의미하며 면류관은 스디파노스로 운동선수가 우승할 때 쓰는 관으로 운동선수 개념으로 면류관을 씁니다. 사탄도 왕관을 썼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 왕으로 임명하셨기 때문이며 예수님의 흉내를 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에서 나오는 소리가 있습니다. 번개와 천둥소리와 음성이 나오고 있으며 하나님의 일곱 영이신 성령이 보좌 앞에서 불타고 있으며 수정 같은 유리바다가 있으며 보좌 앞뒤에 스랍천사가 있으며 24장로와 스랍천사가 쉬지 않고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모습입니다.
계시록 4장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일이며 예수님 재림 전에도 일어나는 모습입니다. 스랍들은 밤낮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를 찬양하는 것은 예수님은 구별되신 분으로 피조물과 구별되신 창조주이십니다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를 보고 창조주이신 예수님은 구별되신 분이십니다 하고 고백하다 보면 예수님의 자존심을 높이는 것으로 영광을 받으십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예수님을 경배합니다고 고백하는 자가 신부 후보생입니다. 이 고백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높이는 것이며 이것이 예배이며 경배는 예수님의 정체성을 찬양하는 것으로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의 보좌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의 정체성을 경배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스랍 천사들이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이런 모습으로 예수님을 경배해야 합니다. 우리들도 여기에 들어가는 자가 된다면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께만 영광 돌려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손으로 직접 피조물을 만드셨으며 피조물과 직접 관계하신 분이시며 100% 인간으로 오신 분으로 고통받으시고 죽으셨으며 우리의 신랑이 되신 분으로 재림하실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경배드릴 때에 삼위 하나님이 동시에 영광을 받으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피조물이 볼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의 손에 책을 들고 계시며 인을 떼실 분이 예수님이시며 일곱 나팔 재앙과 일곱 대접 재앙을 일으키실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저는 천사들의 찬양 소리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천사들의 합창은 수천 수만 명의 소리인데 하나와 같이 하모니를 이루는 아름다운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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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 찬양을 반복하였습니다. 천상에서는 밤낮으로 할렐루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에 비해 우리들의 찬양은 어떠한가요? 물론 곡조 붙은 기도의 찬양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은 찬양을 드리는 것이며 거룩하심을 찬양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찬양은 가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을 흥분시키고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나 자신의 요구만을 주절거리는 것은 찬양이 아닙니다. 우리가 요한이 보았던 하나님의 보좌를 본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천상에서 오늘 이 시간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본다는 것은 축복이요 은혜 중에 은혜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공중재림의 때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24 장로들과 스랍 천사들의 찬양과 경배를 올리는 영적 예배자가 되시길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보좌에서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는 스랍 천사들과 24 장로들의 찬양으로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모습처럼 우리들도 이 땅에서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찬양을 올립니다. 찬송 중에 거하시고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 예수님을 할렐루야 찬양 올립니다. 각 가정마다 할렐루야 거룩하심을 경배하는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참된 예배자로 살다가 공중 재림하실 주님의 호령소리에 우리의 이름이 들려지고 공중으로 끌어올려져 7년 환란을 공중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은혜를 입기 위하여 팔복의 삶으로, 사랑의 삶으로, 성령의 열매 맺는 삶으로 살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으로 인하여 근심이 없게 하시고 주님만을 경외하고 섬기는 데 장애물이 없게 하옵소서. 우리는 주님의 신부로서 하루하루를 준비하며 주님 오심을 기다립니다. 우리의 매일이 하나님의 보좌를 보는 은혜 안에서 천사들의 합창소리에 화답하는 우리들이 되겠습니다. 주 예수님, 오늘도 은혜와 자비와 긍휼하심을 내리어 주시옵소서. 육체의 고통으로 신음하며 주님의 치유하심을 구하는 모든 자들을 치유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만이라도 육체의 강건함을 허락하옵소서.
주님이 공중에 보좌를 펴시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때에 우리가 육체의 옷을 벗고 부활의 몸으로 변화될 때까지 육체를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육체의 고난으로 인하여 주를 섬기는데 전심을 다하지 못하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우리는 영원의 때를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하늘의 생명수를 뿌려주셔서 모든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의 모든 죄악을 회개하오니 보혈로 씻어주시고 하늘의 생명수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예수님의 장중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 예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스랍천사와 24장로들의 모습처럼 공중의 보좌를 펴실 때까지 보좌에 앉으신 왕 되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찬양이 끊이지 않는 삶과 발복의 삶과 사랑의 삶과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다가 공중 재림하실 때에 우리의 이름이 들려지고 공중으로 끌어올려져 환난을 공중에서 내려다보고 혼인잔치에 참여하기를 소원하는 신부 후보생들 위에와 각 가정 위에와 각 사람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